자, 두 번째는 지원자의 가치관이나 생활 신조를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자기소개서에서는 여러분의 가치관이 뭡니까? 생활 신조가 뭡니까? 이렇게 직접적으로 질문을 하지만 면접에서는 그렇게 똑같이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어, 가치관이나 생활 신조를 간접적으로 묻는 질문들을 던져요. 자, 어떤 질문이냐면 존경하는 인물이 있습니까? 또는 롤모델이 있다면 누굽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두 번째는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습니까? 또는 가장 감명 깊게 본 영화가 있습니다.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나 영화가 있습니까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책이 뭡니까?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그 감명 깊게 읽은 책을 통해서 이 사람의 생활 신조나 가치관을 조금이나마 간접적으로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게 이런 질문의 의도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질문의 의도에 부합하도록 답변을 구상해야 되겠죠. 자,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어, 답변을 해야 됩니다. 우선 가급적이면 자신의 가치관에 부합하는 소재를 찾아야 돼요. 예를 들면 존경하는 인물도 단순히 아버지가 저한테 잘해주셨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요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많은 위인들이나 존경할 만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위인들 중에서 자신의 가치관에 가장 부합하는 인물들로 소-, 소재를 찾아야 되고요. 어, 책이나 영화도 마찬가지로 가급적이면 자신의 가치관에 부합하는 책 또는 어, 영화를 선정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겠네요. 존경하는 인물이 누굽니까? 라고 하니까 저는, 어, 집념과 끈기를 갖고 있는 에디슨을 가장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수천 번의 실험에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에게 귀감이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 어, 에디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지원자는 정말 집념과 끈기를 생활 신조로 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 특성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입니까? 자, 저는, 어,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라는 책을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이 책이 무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관을 드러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자, 왜냐하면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주체적으로 삶을 개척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저한테 굉장히 감명 깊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설득력 있는 답변이 되겠죠. 예. 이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그 가장 감명 깊게 본 영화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뭐 어떤 액션 뭐 블록버스터 무비가 굉장히 뭐 어, 어, 화려하고 어, 정말 연기를 잘해서 이 영화를 좋아합니다. 이런 식의 답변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본 영화 중에 그 영화의 주제가 자신의 가치관을 드러낼 수 있는 어, 영화가 있다면 그 영화를 가장 감명 깊게 본 영화로 선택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 이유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미리 답변을 구상을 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훌륭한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존경하는 인물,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 영화, 이런 그 질문들은 굉장히 많이 어, 면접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서 생각나는 대로 답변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면접이 진행되기 이전에 여러분들 미리 어, 스토리라인과 그 소재를 찾아놓고 미리 스크립트를 구상을 해 놓으면 훨씬 더 어, 그 원활하게 답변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어, 여러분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